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지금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데 오늘 드디어 구십 층을 보는 날입니다. 내가 그렇게 염원하던 시련의 탑 구십 층을 드디어 볼 수 있는 날인데, 그런데 좀 불안하긴 해요. 아직까지는 버프 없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팔십오 층에서 피가 엄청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팔십칠부터는 버프를 쓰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더라고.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팔십육 층은 상자 깨면 되죠. 혹시 몰라서 방어 주문서도 준비를 했어요. 방어 강화의 주문서. 이것까지 먹겠습니다. 아, 메티스 요리도 좀 남겨놓을걸. 메티스 요리가 없어. 아쉽다. 버프 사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와, 겨우 깼다. 아, 나 진짜 닭대가리인가봐. 아침이라 그런지 이상해. 팔십칠 층만 버프 사서 들어갔고 팔십팔, 팔십구 층 버프를 안 사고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팔십팔 층에서 아, 버프 안 샀네? 깜빡했네? 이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팔십구는 꼭 사서 들어가야지 생각했는데 십 초 만에 까먹었어. 팔십구 층 딱 들어가서 순간 당황했어 진짜. 그래서 막 이거 차지까지 쓰면서, 차지 쓰면 명코 나가거든요. 명코 나가서 평소에 절대 안 누르는데 차지까지 써가면서 이빨 꽉 깨물고 몸 비틀면서 겨우 클리어했습니다. 오늘 무슨 일 있어도 구십 층은 보고 싶었거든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쯤에 시련의 탑이 처음 나왔었어요. 그때 이 캐릭터가 이십 층에서 데스나이트와 혈전을 벌이던 때도 있었습니다.
빔 폼 팜 폼.
이거 보이시나요? 사과 캐릭터? 이십 층 보스 데스나이트와 데스매치를 펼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캐릭터가 지금 저의 광전사가 맞습니다. 요정이고 아크나이트고 방어는 백육 방이네요. 이게 뭔가 싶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이랬어요. 진짜로. 데스나이트 이후로도 한 층이라도 더 올라가겠다고 이렇게 무빙 샷을 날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참 인상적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거슬리는 게 변신일 겁니다. 아크나이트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당시에 제가 영변 한번 뽑아보겠다고 미친듯이 육십 리세를 했거든요. 육십 리세를. 그런데 무려 열여덟 번을 실패했습니다. 열여덟 번을. 그리고 열아홉 번 도전 때 처음으로 영변을 받았어요. 처음으로 받았던 게 블루디칸가? 그럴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이십 번 실패하면서 질리언을 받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지지리도 운이 없었던 계정이 바로 이 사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탑 때 모습을 보시면 질리언이죠.
열심히 렙업도 해서 칠십팔 렙이고 올라가는 층수도 좀 높아졌습니다. 사십 층까지 올라가네요. 그리고 육십 리세를 열여덟 번을 실패해서였을까요? 푸른 에너지가 max를 찍었는지 다행히도 첫 전변 도전 때 성공했습니다. 이때 진짜 감동이었지. 나 울 뻔했잖아 진짜로. 그런데 나왔던 변신이 조우였어요. 조우. 그래서 재뽑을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저는 원래 확정을 할 생각이었는데 당시에 댓글이 팔백 개가 넘게 달렸어. 이건 과금을 해서라도 한번 재뽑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주셨고, 실제로 후원하겠다고 계좌를 알려달라 이런 말씀까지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건 확정하면 예의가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과금을 해서 재뽑을 했는데 다행히도 드루가가 나왔죠. 그리고 광전사로 클체를 결심했고요. 그렇게 광전사로 클체하고 처음으로 맞이했던 시탑에서는 오십 층까지 갔습니다. 오십 층까지. 아무래도 클래스도 광전사로 바뀌고 영웅 스킬도 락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배웠고, 그리고 변신도 전변이다 보니까 환골탈태하는 그게 있었어요 당시에. 그렇게 광전사로서 지금까지 온 건데 그 이후로는 시탑이 올 때마다 조금씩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육십 층, 칠십 층, 그리고 저번 시탑 때 팔십 층을 넘었죠. 그리고 드디어 구십 층을 맞이하게 됩니다. 진짜 유튜브를 하니까 이런 기록이 있다는 게 참 재밌습니다. 옛날 영상 보니까 와, 저랬던 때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 많이 발전했죠, 그때에 비하면. 추억팔이 여기까지 하고 구십 층 보스를 클리어해 봅시다. 이번엔 버프 눌렀고요. 들어갑니다. 설마 못 깨진 않겠지? 클리어 하겠죠? 아, 진짜 구십 층 너무 쉽게 깼고요. 근데 구십일부터는 안 될 것 같아. 구십일부터는 버프 써도 못 깰 것 같아요. 딱 느낌이 그래. 팔십구가 생각보다 너무 빡셌어 진짜로. 그래도 올라가 보긴 올라가 볼 건데 일단 이번 목표였던 구십 층은 아름답게 클리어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냐. 이 순간 하나 보려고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한 시간 기다렸거든요. 진짜 이게 뭐라고 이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이거 하나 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삼십삼 다이아인가? 하나 구입해가지고 딱 찔렀는데 오가 떴거든요. 이게 육이 떠주면 진짜 너무너무 나이스입니다. 여기서 떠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 만약에 뜬다면요.
아, 근데 방어구가 이상하게 자신이 없어서 옛날에 마망을 좀 떠올려야 되는데, 마망은 진짜 기가 막히게 막 띄웠었거든요, 예전에. 그래서 마망의 그 느낌으로 제발 떠주기를. 가운데. 씨! 나이스! 와! 오, 진짜 떴어. 와, 진짜 떴어. 이거 판매 취소해야 돼. 아, 판매 실패했네. 이거 제가 원래 육백오십에 올렸었잖아요. 그런데 구독자 형님이 너무 싸다고 천에 올리라 그래서 올렸거든요. 안 팔렸습니다. 어, 그런데 오히려 좋아. 이거 두 개 지금 넣어 버릴게요. 이거 두 개만 하면 이거랑 이거는 쉽거든요. 이건 십 원짜리라서 솔직히 물량으로 밀면 충분히 띄울 수 있는 그것들이에요. 그래서 거의 팔십 퍼센트 성공이죠. 그런데 지금 다이아가 십밖에 없어. 저거 마저 끝내려면 정산을 눌러야 되는데 이거 정산 누르면 내 자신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해놓고 나중에 정산 눌러서 다이아 생겼을 때 그때 투구랑 장갑 마저 가겠습니다. 뭐 여차하면 엘모밭에서 캐죠 뭐. 엘모밭에서 잘 나오잖아. 아, 오늘 구십 층도 깨고 이것도 성공하고 아주 아름답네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